어, 제 라라님께서 이제 말씀을 좀 해주셨는데, 안녕하세요. 우리기술투자 구천사백 원 십 퍼센트입니다. 뭐 이쁜 은별씨 안녕하세요. 계속 채팅 남겨주시고 계시는데, 어, 여기도 문화가 비슷한 것 같아요. 일단 아나운서님 이쁘다부터 시작을 해야 <laughs> 어, 좀 읽을 수 있는데, 일단 뭐 우리기술투자 구천사백 원 십 퍼센트 간략하게 좀 봐드리게 되면요. 우리기술투자 하면은 당연히 딱 생각나는 게 비트코인이죠. 뭐 암호화폐가 좋다 이런 얘기가 나오면은 일단 시세가 좀 같이 움직여주고, 또 최근에 비덴트가 조금 시세가 나오기 시작을 했죠. 이제 그렇기 때문에 또 암호화폐, 지금 여러분들 주식시장 끝나면 뭐 하십니까? 쉬시나요? 안 쉬죠. 바로 우리 뭐 코인 어플 켜가지고 코인 시세 보시잖아요. 코인 시세 보시면은 요즘 오늘 어제 뭐 굉장히 좋잖아요. 어떤 코인은 막 오십 퍼센트, 육십 퍼센트, 칠십 퍼센트만 가버리니까, 아, 이게 내가 이걸 해야 되는구나, 이게 다들 몰려가시는데, 주식에서는 이 종목이 있죠. 그래서 이 종목은 최근에 좀 상승세 좀 보여주고 있고, 어, 오늘도 한 이, 삼 퍼센트 정도 올라왔기 때문에 아마 이 암호화폐 시장, 저는 뭐 암호화폐 쪽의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뭐 당장 내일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이번 주 주말까지도 암호화폐가 이렇게 불장이 좀 지속된다라고 하면은 우리기술투자는 다음 주에 조금 더 본격적인 시세가 나올 것 같아요. 그래서 라라님께서도 매수가 크게 차이 안 나시니까 다음 주 시세 한번 기대를 해보시고, 어, 기다려보면 될 것 같아요.